주께서 내 마음에 기쁨을 주셨으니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합니다. 내가 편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한 곳에 살게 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뿐이십니다. 시편 4편 7절에서 8절. 주님, 팬데믹 시대에 기업과 회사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많은 직장인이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나서 처리하면 쉬운 문제를 톡이나 전화 또는 화상채팅으로 처리를 하다 보니 의사소통이 매우 어렵고 효율도 떨어진다고 합니다. 주님, 코로나 치료제와 백신이 빠르게 개발되도록 연구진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기업과 직장인들은 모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안전한 주님의 품을 사모하게 하소서.